예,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은 이천십구 년부터 법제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아예 차선 넘으면 차를 자동으로 차선 안쪽으로 감아주는 차선 복귀 지연 기능, 이름하여 Lane Return Assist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이 달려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차에 스티어링 모터, 그러니까 전기 전자적으로 통제되는 그런 어, 스티어링 기능이 들어있다는 것과 같은 뜻이고요. 기능은 시속 육십 이상부터 작동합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있던 차선 이탈 경고, 그러니까 소리 나는 거 있죠. 걔는 똑같이 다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화면 그래픽이 좀 특이한 게 있는데, 화면 중앙 오른쪽에 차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이 안 보이면 차선을 인식을 안 했다는 거고, 차선이 뭐 회색으로 보이면 인식은 했는데 아직 뭐 강제조향 기능은 작동 안 했다는 뜻이고, 초록색이 들어오면 예, 인식도 했고 작동도 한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차선 밖으로 넘어가면 넘어가는 쪽으로 빨갛게 차선이 바뀌고요. 색깔이 핸들이 예, 자동으로 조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한번 작동하면 잠깐 이 차선이 회색으로 바뀝니다.
핸들을 안 잡고 쓰는 게 맞습니다.
사람이 운전해라 그거죠.
네, 앞차가 들어와서 인식을 했고 앞차 속도를 알기 때문에 과민 반응을 안 하죠.
아예 운전 안 하고 있으면 경고음이 나고 다시 색깔이 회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너무 믿지 말고 보조 기능으로 써라, 그런 의도가 담긴 어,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리막이 심하니까 기어가 들어야지. 그래도 연료 소모량을 쓰면 효율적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을 자동으로 감아주긴 하는데, 이게 저 국도에서도 테스트해보고 하면은 이게 커브가 너무 심하면 얘가 감아주긴 해도 그렇게 뭐 사람만큼 민첩하게 따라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어, 아차 하는 순간에 보조 기능으로 활용을 하면 그래도 안전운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구십사까지밖에 네, 일종의 speed overrun을 허용을 안 해주더라고요.
이게 기능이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예를 들면 차선 오른쪽에 갓길에 차 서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걔를 또 인식을 한대요. 그래서 그런 차가 앞에 있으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이제 상위 차선 쪽으로 핸들을 약간 틀지 않습니까? 그때는 어, 이 차선 복귀 기능을 스스로 잠깐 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잠깐 그런 차를 피하고 들어오면 그때는 다시 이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우측의 장애물 같은 선행 차량을 감지해서 어, 이 작동하는 알고리즘이 같이 반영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차선 복귀 지원 기능을 알아봤고요. 이 기능은 어, 현재 트랙타 총 네 개 모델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십 마력 어, GX cabin, 그러니까 그 높은 캡 그 이상부터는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 차선 복귀 지원 기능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